통증엔 찾지 말고 끌까? 게보린 한 알로 스마트하게.
스윙! 배트 돌아갔고 삼진! 백오십 킬로미터.
지금 공이 중간에서 한번 떠오르는 느낌이 있어요.
와.
그러니까 문보경 선수가 빠른 공을 두 개 연속 보는데 거의 뭐 어설픈 스윙이 나옵니다.
네.
자, 이번 한 번, 자, 똑같은 코스에 두 번.
이런 반응이 잘 나오지 않는 타자가 문보경 선수인데,
그렇죠. 자, 지금 초구에 체인지업으로 카운트를 잡고 빠른 공 두 개가 들어가니까 전혀 뭐 타이밍이 걸리지 않습니다.
그리고 이제 타석은 박동원입니다.
박동원 선수의 한 방을 기대하고 있는 엘지죠.
자, 오늘은 아직까지는 잠잠합니다. 볼넷 하나. 자, 때렸습니다. 배트 끝에 걸린 타구 최준용이 빠르게 움직입니다. 두 번째 아웃카운트를 여유있게 전달합니다.
자, 지금 슬라이더 딱 하나로서 아웃카운트 두 개를 올려냅니다.
순식간에 투아웃이 됩니다.
이제 엘지에게 남은 건 아웃카운트 하나의 기회죠.
예. 자, 롯데자이언츠는 아웃카운트 하나 가져온다면 최소 무승부를 확보합니다.
그렇습니다.
예.
자, 올 시즌 연장전은 십일 회까지입니다.
자, 이 경기는 예. 타석은 송찬의. 투앤투에서 승부. 다시 들어갑니다. 스윙 떨어뜨렸고 삼진. 최선을 다했던 준비는 완벽한 복귀로 용기 있고 대담한 피칭, 자이언츠를 다시 지키기 시작하는 최준용입니다. 이 경기는 십일 회 말 이제 정말 오늘의 끝까지 향하고 있습니다. 자, 어제 등판했지만 또 눈물을 흘렸었던 성동현 투수의 등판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
자, 굉장히 어려운 상황에서 마운드에 올라왔습니다.
그렇죠. 상대할 첫 타자는 김동혁. 밀었습니다. 쭉 뻗어갑니다. 좌익수 뒤쪽 잡아내고 있습니다. 이렇게 원아웃.
자, 초구를 완벽하게 노려서 바깥쪽 패스트볼을 그대로 밀어냈는데 지금 너무 정타에 이루어지다 보니까 좌익수 정면을 향했습니다.
오늘 사실은 이 배팅 practice 때부터 큰 스윙 몇 번 했었거든요.
그렇죠. 지금 초구를 완벽하게 빠른 공 노리고 왔고 지금 차라리 조금 위쪽으로 빗맞았으면 좌익수를 넘어갈 수 있었어요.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원아웃.
전춘우 선수가 머리를 감쌉니다.
예. 자, 그리고 전민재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원앤투. 스윙 떨어뜨렸고 삼진. 이렇게 두 번째 카운트를 가져오는 성동현입니다.
완벽한 로케이션입니다. 지금도 가운데 존에서 그대로 떨어지는 포크볼을 완벽히 구사했어요.
네. 자, 이렇게 전민재까지 잡아내면서 투아웃. 이제 오늘의 경기는 아웃카운트 딱 한 개만이 남아있습니다. 자, 현재 투아웃 상황. 타석은 윤동희.
자, 초구 상당히 중요하죠.
오, 몸쪽. 원볼.
자, 조금 더 홈플레이트 쪽으로 몸쪽을 돌, 몸을 돌렸으면 맞을 수도 있었는데 자, 순간적으로 움찔하게 되잖아요.
네.
<laughs> 조금은 볼로 시작이 됩니다.
원볼의 카운트입니다. 이 구째 스트라이크.
자, 지금도 슬라이더죠. 투구할 때 걸리는 시간은 일 초 삼십삼 정도 나와요. 그렇다면 스타트를 했을 때 이 루에서 박동원 선수의 어깨라면 승부가 크로스로 이루어지는 상황이죠.
네, 부담은 분명히 있습니다. 원볼 원 스트라이크. 스윙 삼 구째 크게 흩힙니다. 원 앤 투.
자, 유리한 카운트를 가져갑니다.
윤동희 선수의 배트가 돌아갑니다. <laughs> 김원중 선수입니다.
지금 원볼 투 스트라이크 성동현 선수가 유리한 카운트를 선점했죠.
그리고 카운트는 원 앤 투. 들어올렸습니다. 높게 뻗어갑니다. 좌익수 기다립니다. 경기의 마지막 아웃카운트를 잡아냅니다. 오늘 보셨던 이 경기의 모든 것이 바로 엘지 트윈스와 롯데자이언츠의 엘롯라시코였습니다.
자, 엘지가 오늘 삼 점을 얻어내면서 먼저 앞서갔지만 경기가 중반부터 엎치락 뒤치락 예상하기 어려운 경우 끝까지 무승부로 경기가 끝납니다.
자, 이 세계에서 승자도 패자도 없었던 오늘 두 팀의 치열한 승부였습니다.
그렇습니다.
자, 이렇게 오늘의 경기는 마침표를 찍고 있습니다. 중계방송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캐스터 김민수, 도움 말씀에는 이대영 해설위원과 함께했습니다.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.
감사합니다.
매일 새로운 야구 스포티비.